관장님, 저 중간고사 개망했어요.
아이고, 우리 고객님, 그래서 많이 우울하셨어? 잘 들어라. 내가 충격적인 비밀 하나 알려줄게. 너 공부 안 하잖아? 기말고사도 개망한다. 그리고 수능도 개망해. 근데 진짜 비밀은 뭔 줄 아냐? 그런다고 인생 안 망해. 잘 들어봐. 그 바지에 똥 싼 얼굴 하지 말고 잘 들어봐. 있잖아. 그렇게 걱정을 한다고 해서 걱정이 없어질까? 내가 이거 어디서 본 건데, 만약에 물컵이라는 걱정이 있어. 근데 이거를 일 분을 들고 있으면 뭐 아무렇지 않겠지. 근데 이거를 하루 종일 들고 있었다고 생각해봐. 아무렇지도 않았던 물컵이 하루 종일 들고 있으니까 엄청 무거워지는 거야. 이 걱정을 계속 들고 있으면 걱정이 너무 무거워서 아무것도 못해. 팔도 마비되고 아무것도 못해. 그래서 걱정을 내려놓는 게 아무래도 더 좋을 것 같아. 그래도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겠다면은 지금 당장 몰입할 수 있는 거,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지금 당장 옷 빨리 벗고 도복 입고 빨리 매트로 와. 내가 빡세게 굴려줄게. 그런 생각 절대 안 나게, 응? 목도 졸라주고 팔도 꺾어주고 사랑을 담은 니온벨리도 빡세게 꽂아줄게. 자, 지금 빨리 튀어와.
관장님, 기말고사도 개망할 것 같아요.